1967년 국내 최초 지역은행 설립 이래 꿈과 풍요로움을 함께 나누며 지역사회와 동반 성장해온 DGB 대구은행. 우리는 지난 반세기 동안 지역경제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왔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새로운 시작. 디지털 and 글로벌 뱅킹 그룹 DGB 대구은행. 디지털 혁신으로 대구를 넘어 글로벌 100년 기업으로. 디지털 금융 강화와 혁신을 위한 우리의 노력은 시작되었습니다. 전 영업점 paperless, 태블릿 브랜치 환경 구축은 물론 핀테크 기술 개발을 통한 모바일 뱅크로 고객이 필요한 곳으로 언제든 찾아가고 스마트 뱅킹 시스템을 업그레이드한 비대면 채널 영업 강화와 IT R&D 센터 집중 투자 등 디지털 환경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특히 DGB 금융그룹 통합금융앱 IM뱅크와 금융 커뮤니티 서비스 IM샵을 통해 역외 지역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모바일 금융 서비스의 수준을 한층 높이고 있습니다. 우리는 DGB 혁신센터를 주축으로 디지털 혁신을 추진하여 디지털 뱅크의 선도적 역할을 다할 것입니다. 또한 따뜻한 금융, 착한 금융의 역할을 다하고 지속가능 경영의 책임을 강화하며 지역 사회적 책임을 몸소 실천하기 위해 지역민과 함께 호흡할 수 있는 사회공헌 활동을 꾸준히 이어나갑니다. 모든 일은 사람에게 달려있다는 위상재인의 뜻에 따라 신뢰받고 빠르고 유연한 인재가 제일인 은행으로 나아가기 위한 전 임직원의 행동하는 혁신, 본질적 혁신, 모든 것의 혁신의 가치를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이뤄낸 DGB 대구은행의 지난 성과.
우리의 노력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대구 경북 지역의 경제 발전의 버팀목 역할을 수행했던 DGB 대구은행. 꿈과 풍요로움을 지역과 함께한다는 정신에 따라 대구 경북민의 평생 금융 동반자로서 함께합니다. DGB 대구은행은 DGB 금융그룹의 핵심 계열사로서 중추적 역할을 수행합니다. 하이투자증권과의 디그니티 복합 점포 개점으로 새로운 원스톱 금융 서비스 제공 기반을 구축, 은행, 보험, 증권 등 다각화로 연계된 금융 비즈니스로 지역을 대표하는 종합금융그룹 시너지를 극대화했습니다. 또한 서울 DGB 금융센터와 수도권 영업 증진을 위한 PRM센터 운영으로 대구 경북을 넘어 전국구 은행으로 확장해 나갑니다. 이를 바탕으로 활발한 해외 진출 사업으로 신성장 동력을 확보하고 동아시아 금융허브로 우뚝 서 글로벌 시장을 향한 새로운 성장 비전을 실현하겠습니다.
금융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의 중심에는 우리 DGB 대구은행이 있습니다. 고객님들이 계신 곳이라면 어디에서든 함께하고 더 나은 미래와 더 높은 꿈을 향해 나아가는 디지털 글로벌 뱅크가 되겠습니다.
지속 가능한 경영을 실천하는 디지털 글로벌 뱅크. 새로운 미래 금융을 선도해 나가는 DGB 대구은행. 우리는 디지털 혁신으로 백년 기업으로의 미래를 이어나가기 위한 또 한 번의 위대한 발걸음을 시작할 것입니다. 디지털 and 글로벌 뱅킹 그룹 DGB 대구은행.